네, 이제 이번 주 마지막 클립인데요. 여기서 원결, 제가 원결 안 한다고 이전에 했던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원진, 원결, 예, 한자 차이인데 원진은 누구입니까? 예, 백거이하고 같이 신학부 운동 전개한 사람이고요. 원결은 오늘 하는 게 맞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국난을 경험한 후에 민중의 고통을 노래한 그런 시창작을 많이 한 인물입니다. 이 사람은 민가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풍류의 뜻을 살린 작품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시와 악부제 시를 따라서 많이 창작을 해서 조금 이따 한번 살펴보시겠는데요. 이 사람도 하남 사람입니다. 노사년 출신이고 753년이니까 이제 안록산 사사명의 난 발생 2년 전에 진사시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안사의 난이 발생을 했을 때는 의군을 조직해가지고 15성을 방위한 큰 공로가 있었습니다. 이 뒤로 여러 관직에 중용이 되지만은 이 사람도 이제 원래 시 쓰는 사람들이 대부분 성격이 강직한 사람이 많습니다. 왕유 빼고요. 이러다 보니까 권신의 미움을 사가지고 벼슬을 버리고 결국은 이제 은퇴를 해버리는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람은 특히 안록산 사사명의 난을 굉장히 젊은 나이에 경험을 합니다. 불과 이제 그때가 30대 중반이었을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민중의 고통을 노래한 시를 창작을 하는데 마음이 맞는 이런 사람들과 더불어서 협중집이라는 그런 시선집을 같이 공동 시선집을 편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람 지금 보면은 풍류적인, 그러니까 뭐냐면은 넌지시, 마치 시경을 연상시키는 거죠. 시경에서 사회의 부조리를, 사회의 모순을 고발하고 이런 장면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시경이라는 것이 윗사람들한테 좀 보이려고 하는 그 권계의 의미가 있었던 건데요. 시경이 원래 이제 민간 가요를 채집한 데서 많이 시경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윗사람한테 뭔가 그 넌지시 강계의 뜻, 예, 그런 것들이 담겨 있는 작품들이 시경에 많이 등장하는데 이런 풍하고 굉장히 비슷한 유의 작품을 많이 씁니다. 바로 뒤에 이제 원결의 작품이 거기에 해당이 되겠는데요. 빈부사라고 해서 가난한 남편의 노래, 가난한 남편의 말, 여기가 이게 이제 바로 그런 형태에 해당이 되겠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역시 이제 민가하고 비슷한 형식을 취하고 하다 보니까 시경과는 다르게 시경은 어려운 한자어가 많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굉장히 쉬운 구어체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겠는데요. 누가 알겠는가? 이 고난 속의 가난한 남자한테 집에 시름과 원망이 잠겨있는 아내가 있다는 것을 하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대는 들어보시오. 그 사람의 말을 꼭 들어봐 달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코가 시큰거릴 정도로 그렇게 처량해가지고 그럴 정도로 이제 슬퍼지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련한 품속에 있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산속에 있는 사슴만 못하다. 사슴하고 다름없다. 그러니까 이 지금 너무 가난해가지고 제대로 먹을 게 없으니까 원래 사람 같은 경우에는 만물의 영장이다 보니 이것저것 먹을 것을 자기 마음대로 갖추고 살 수 있지, 살아야 되는 게 당연한데 지금 이런 엄중한 현실에서는 산속의 이 사슴과 다를 바 없다 얘기를 하고 있고요. 부질없이 생각해 보니까 뜰 앞에 있는 이 땅은 관리들이 징집하러 아니면은 세금 독촉하러 빈번하게 드나들어가지고 못 살게 구는 그런 땅으로 변해 있는 것 같고 문을 나서서 산하고 호수를 이렇게 바라보고 그러고 나서 머리를 돌리고 집을 쳐다보니까 마음이 정말 복잡해지는 겁니다. 어느 때에 자기들 이제 그 고을의 그 상급기관에 해당되는 곳의 관리, 그러니까 태수님이죠. 태수님을 뵙고 무릎을 꿇고 한번 울면서 호소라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인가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사회의 모순을 고발하고 그 관리들의 어떤 가정에 대해서, 그러니까 가혹한 정치죠. 가렴주구 이런 거에 대해서 고발을 하는 이런 품격은 정말 시경의 그런 풍류적인 어떤 그런 기능을 그대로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 어떤 그 제가 참고한 다른 텍스트에는 이거 이제 예전에 저희가 그 뭐야 이제 악부시 할 때 했던 뭐 장꾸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대로 했던데 우리 책에는 인꾸이라고 했어요. 뭐 이렇게도 합니다. 뜻은 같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산수시를 썼던 사람들을 봐야 되겠는데요. 위웅물하고 뒤에는 유장경입니다. 위웅물하고 유장경의 품격이 약간 다른 바가 있습니다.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셔야 되겠어요. 신경 써서 보셔야 되겠어요. 이 사람은 서울 출신, 그러니까 섬서성 장안, 그때 당시에 서울이었습니다. 서울 출신이었습니다. 현종 때 삼이랑이라는 높은 관직을 역임하는 등 초기에 비교적 출세를 합니다. 그런데 안사의 난을 계기로 현종이 실각한 이후에는 벼슬살이가 고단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이제 안사의 난을 목도함은 물론이고 자기의 개인적인 일도 좀 잘 안 풀리고 이러다 보니까 현실주의적인 사회시를 창작하게 되는데, 그 와중에 이 사람은 산수시를 창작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특히 도연명의 전원시의 품격을 모범으로 삼아서 그 나름대로 우아하고 여유있고 평담한 경계를 개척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예, 위융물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 현실주의적인 사회시는 안사에 난 이후에 관계에서 그 관로가 잘 안 풀립니다. 어려움을 겪을 때 관계의 부패상을 목도한 후 그 모순을 노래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이 사회적인 모순에 대한 인식이 이제 싹을 텄기 때문에 이런 노래를 할 수 있었고, 신분이 낮은 백성의 어려운 생활에 대해서 동정을 해가지고 이제 노래를 하게 되는 이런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위융무의 작품을 보시면은 이런 작품 중에 산중의 도사, 이 사람이 여기서 이제 산의 경계를 얘기할 뿐만 아니라 그 인정까지 얘기를 하면서 그 가난한 산속에 사는 그 인물에 대해서 동정을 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오늘 아침에 군청이 싸늘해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문득 이게 이제 자기가 거처하고 있는 그곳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관리로 있는 거였죠. 문득 산에 있는 어떤 사람이 생각이 난 겁니다. 계곡의 바닥에서 땔나무를 묶어가지고 돌아와서는 예, 흰 돌을 삶지 않는가. 이게 무슨 말입니까? 흰 돌을 삶아서 뭐 하자고요? 예, 이런 얘기가 옛날부터 있었습니다. 백석도인. 그래서 이제 백석도인이라는 이름이 붙어질 정도인데 산속에 사는 사람이 도저히 먹을 거라고는 없고 초근 목피로 좀 굶주림을 연명하고 사는가? 이 정도였는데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말을 만들어내기로 아, 이런 사람들 그 흰색 자갈 이거 삶아가지고 먹고 산다라고 이런 약간 헛소리 같은 유언비어가 여러 사람들한테 자자하게 퍼져가지고 그걸 이렇게 담은 겁니다. 그리고 한 병의 술을 이제 들고, 그죠? 이 한 표주박의 술을 들고는 멀리 가가지고 바람과 비바람이 치는 이런 저녁에 그 위안을 삼는다. 아주 이제 가난한 삶입니다. 지금 안주도 제대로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낙엽이 빈산에 가득한 이런 우울한 계절이 왔을 때는 어느 계절, 어느 거, 거처, 그러니까 어느 장소에 가야지 그의 행적을 찾을 수가 있을 것인가 라고 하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을 이렇게 이 시로서 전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위융물 같은 경우에는 산수시를 쓰긴 썼지만은 이런 식으로 그 산 속에 사는 그 불쌍한 이런 사람들, 민초들의 삶, 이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하는 이런 시를 많이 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다른 시를 또 한번 보시겠는데요. 이것도 보면은 이거는 정말로 절절합니다.
관청에 이제 일반적인 백성, 이건 뭐 우리 책에서는 뭐 낮은 신분 백성 얘기했는데 그냥 뭐 일반 백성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일반 백성을 징집을 해가지고 이제 뭐라고 하냐면은 남계라는 데서 옥을 캔다고 합니다. 지금 이런 부역에 동원을 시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남계라는 곳을 이제 묘사를 하자면은 깎아지른 듯한 어떤 그런 그 산봉우리에 밤에는 집도 없고 그리고 개암나무가 아주 깊이 우거져 있는데 빗속에서 그냥 자야 되고 이런 상황인 겁니다. 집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홀로 지내고 있는 부인이 음식을 날라 주었다가 예, 돌아와서는 애달고 애달게 문 앞에서 대성통곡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남편 그 지금 여기 불쌍하게 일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먹을 거라도 챙겨주려고 갔더니 이렇게 불쌍하게 살고 있는데 막상 또 집에 와서는 할 일이 태산인데 자기가 그걸 또 다 해야 되고 얼마나 지금 삶이 서로가 쌍방에 이렇게 고달픕니까? 그러다 보니까 도저히 진로도 없고 테러도 없고 자기 신세가 정말 막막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대성통곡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안타까운 마음을 지금 위흉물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이런 일이 닥친 근본적인 원인은 이 당나라 조정에서 옥을 캐는 일에서 발생을 하는데 옥이란 거는 결국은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는 상류층의 전유물인 겁니다. 이 사람들하고는 아예 관계도 없는 산물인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의 상류층의 사치 생활을 보존하기 위한 그런 것들을 계속 누리게 하기 위해서 일반 백성은 자기의 어떤 삶, 바로 한치 앞의 삶도 보존할 수조차 없는 이런 생활을 하게 되는, 얼마나 지금 빈부의 격차가 그야말로 확연하게 드러나는 이런 예, 시를 이렇게 잘 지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유장경 하셔야 되겠는데요. 유장경은 지금 그 위흉물하고 비교하면은 그 오히려 이제 위흉물보다 일찍 태어난 사람인데 길게 살았습니다. 굉장히 오래 살았죠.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 사람은 자연시파를 계승해서 산수시를 창작합니다. 전쟁 때 겪은 개인적인 고난, 그리고 사회에 대한 불만을 자연의 아름다움에 스스로 도취되는 어떤 경지를 묘사함으로써 해탈하는 경향을 보인다고 우리 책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산수시에 대해서 자기의 어떤 고난과 사회에 대한 불만을 투사하면서 스스로의 어떤 그 괴로움을 덜어내는 이런 산수시를 창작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 앞에 있었던 위흉물과는 다르게 이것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간접적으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현실주의적인 시라고는 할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위용물까지 해서 오늘 수업을 마치면 되겠고요. 오늘 퀴즈 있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부터는 매일 퀴즈가 있으니까 당장 이제 퀴즈를 여러분 푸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수업에서는 중당시인과 작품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 예, 참고를 제가 이제 미리 올려드리는 교재도 참고하시면서 예습도 좀 해보시고 그렇게 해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 수고하셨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